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의사와 함께하는 척튜브, 저는 용인세브란스병원 박섭리입니다. 오늘은 골프와 척추 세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드레스와 백스윙 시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자세를 알아보았고, 이세라 프로님의 도움 아래 좋은 자세로 교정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부터 피니시 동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번 시간에도 이세라 프로님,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신재원 교수님, 그리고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박지원 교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을 나눠봤듯이 현대 골프 스윙은 고관절에 비해서 척추가 최대로 회전하는 것을 장려하면서 비거리를 늘리는 방향으로 발전해왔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스윙 동작들로 인해서 보통 허리에 성인 남성의 8배에 이르는 압박력이 가해질 수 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어요. 박지원 교수님, 결국 이번 시간에 우리가 알아보는 top에서 다운스윙 그리고 임팩트까지 이어지는 구간에 허리 손상이 제일 많이 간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죠.
네, 말씀하신 거 맞습니다. 골프 손상과 관련된 논문 결과를 한번 보면요. 골프 스윙 시에 이제 추간판 탈출증을 유발하는 자세는 회전이 일어나면서 측면으로 굴곡된 상태에서 이제 허리에 압박하는 힘이 가해졌을 때라고 합니다. 즉 골프 스윙 단계에서는 다운스윙 시에 과도하게 이제 힘이 가해지면서 이제 부상이 발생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결국은 다운스윙을 할 때 코어 근육이 받쳐주지 못하는 상태에서 과하게 회전력이 가해지면 흉추라든지 복부 근육도 버티지를 못해서 근육 좌상이 생길 수도 있겠고, 디스크라든지 척추 후관절에도 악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신재원 교수님, 우리가 이렇게 자료를 좀 조사해 보다 보니 다운스윙 때 허리에 가해지는 힘을 크런치 팩터다라고 얘기를 하던데요.
네.
이 크런치 팩터가 뭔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네, crunch factor는 몸통의 측면 굽힘과 그 회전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지표거든요. 그 허리 통증을 예측하는 지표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말 그대로 크런치, 부서지는 듯한 강한 힘이 허리 한 곳에 집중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디스크와 척추뼈가 손상되는 것을 반복적인 traumatic discopathy라고 부르고, 즉 반복되는 물리적인 손상에 의해서 디스크 변화가 발생하고, 이러한 것들은 보통은 좀 무리하게 반복적인 스윙을 뭐 하루에서 300회 이상 막 스윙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 발생할 수 있다고 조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힙 회전을 빠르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데, 여기서 허리가 비틀린다든지 이런 현상이 생겨서 허리에 부담을 많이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로들은 힙 회전 속도에 맞춰 클럽을 휘두르는 팔의 스피드도 굉장히 빨라요. 하지만 트레이닝이 되어 있지 않는 일반 골퍼분들이 프로들의 힙 회전 속도를 따라하게 된다면 팔과 클럽 헤드가 늦게 따라 내려와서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팔이 뒤에서 잡혀 있으면 오른쪽 허리가 들어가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러면서 허리의 통증이 발생하게 되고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에서는 골반을 빨리 회전시키려고만 하지 말고 순서대로 왼쪽 골반 조금 먼저 움직이고요. 그리고 왼쪽 무릎이 열리고요. 그리고 팔이 자연스럽게 내려오면서 마지막에 클럽 헤드가 공에 닿는 그런 순서를 익혀서 연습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말이 어려우니까 박지원 교수님이 한번 프로님하고 같이 동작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박지원 교수님께서 지금 올바른 하체 회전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먼저 박지원 교수님 스윙 한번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부끄럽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잠시만요. 네. 박지원 교수님 지금 힙을 굉장히 빨리 돌리려고 하시는 것 같았는데요. 맞나요?
네, 맞아요.
왜 그렇게 힙을 빨리 돌리려고 하셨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회전 운동으로 힘을 이제 받아서 거리를 많이 나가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회전이 점점 빨라지게 되고 사실은 그렇게 좀 네, 네, 그렇게 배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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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가 좀 나간다고 그렇게 배우셨나요?
네.
네. 프로들은 힙이 빨리 돌면서 그리고 팔도 거기에 그 속도에 맞춰서 잘 내려오기 때문에 거리가 나는 건데요.
네. 네.
제가 박지원 교수님을 보니까 빠른 힙 회전에 비해서 팔이 너무 늦게 따라와요.
네. 아, 네.
그렇게 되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요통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백스윙 올라가서 허리가 빨리 돌죠? 그러면 오른쪽에 이렇게 side bending이 생겨요.
네. 네. 네.
Side bend 자세가 생겨요.
네.
그러면 요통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네.
백스윙을 쭉 하시고요. 골반을 빨리 이렇게 돌려버리면 이렇게 side bend가 생겨요. Side bending이 생겨요.
아, 네네. 네.
네, 다시 한번 백스윙 쭉. 그렇죠. 여기서 골반이 움직이는데 팔도 자연스럽게 타이밍 맞춰서 내려와야겠죠.
네.
훨씬 좋아요. <laughs> 예, 피니시는 잘 못 잡았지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체를 먼저 빨리 돌리지 말고 지금처럼 하체와 팔이 순서대로 자신 있게 그렇게 스윙을 해주시면은요, 좀 더 타이밍이 맞고 공도 뭐 정타가 맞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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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다운스윙 시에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자세가 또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어떤 자세가 있을까요?
네, 흔히들 골프를 처음 배우기 시작하면 out-in 스윙 많이들 나오죠. 프로들이 흔히들 오른쪽 팔꿈치를 몸통에 이렇게 붙여서 내려와라 이런 스윙, 이런 말 많이 하죠. 또 스윙을 연습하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또 이런 동작이 나오면서 또 허리가 이렇게 무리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제가 한번 그러면 out-in 스윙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한번 치는 것을 좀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오른쪽 팔꿈치를 굉장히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연습을 하고 계셨는데요.
네.
알고 계셨나요?
잘 몰랐어요.
지금 out-in 스윙을 교정하기 위해서 몸을 쓰셨는데 오른쪽 어깨가 굉장히 떨어지면서 이렇게 side bending이 또 생겼어요. 그렇게 억지로 in out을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허리 회전이 된 연습을?
네, 그리고 out-in을 고치기 위해서는 이 헤드가 앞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헤드만 뒤로 눕혀서 자연스럽게 회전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
억지로 오른 팔꿈치를 이 몸통에 붙이려고 하면은 허리에 무리가 가요. 네.
근데요?
네.
네.
이렇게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허리가 나갈 수 있으니까는요.
네.
그렇게 너무 많이 연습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회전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설명 감사합니다. 신재원 교수님, 또 흔하게 허리 부상을 유발하는 자세가 있을까요?
네. 얼리 익스텐션이나 hanging back 자세 등도 허리 부상을 유발한다고 많이 알려져 있죠. 네, 제가 많이 하거든요. 배치기라고 흔히 부르거든요.
저도 많이 합니다.
<laughs> 그죠? 이 역시 상체 힘으로 다운스윙을 하려고 하거나 하체를 견고하게 잡고 있다 보면은 고관절과 척추가 일찍 펴지면서 앞으로 밀려나가는 동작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체가 일찍 들리게 되고 허리에 무리한 힘이 강해서 이렇게 허리가 손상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다면 프로님, 이러한 배치기 어떻게 교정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배치기로 <laughs> 연습을 계속 하신 분들은 너무 이 자세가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공을 치면서 고치기보다는 집에서 이 자세가 익숙해지기 위해서 벽에다가 이 힙을 대고 백스윙을 할 때는 오른쪽 힙이 닿고요. 왼쪽으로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 힙이 닿는 자세로 연습을 하다 보면은 뭔가 내가 앞으로 엎어져서 스윙을 한다는 느낌을 받을 텐데요. 이 자세로 하면은 얼리 익스텐션 자세를 고칠 수가 있습니다. 네.
신재원 교수님도 배치기를 하신다고 하시는데 박지원 교수님도 배치기를 좀 하십니까?
저는 당연히 하겠죠.
네.
<laughs>
그럼 이번에는 한번 박지원 교수님이 이 자세를 한번 같이 교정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연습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우리가 배치기라고 하면은 자, 백스윙 올라갔다가 앞으로 골반이 나가는 게 배치기잖아요.
네.
이거를 우리가 벽에다가 이 힙을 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네. 네.
자, 뒤쪽 벽으로 같이 가보실게요.
네.
네. 제가 먼저 배치기를 하지 않는 연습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
집에서 이렇게 벽 있잖아요.
네.
벽에다가 이 골반, 힙을 이 정도 달똥말똥하게 이렇게 어드레스를 한번 잡아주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닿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는 이게 배치기를 한다면은 벽과 굉장히 멀어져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백스윙, 다운스윙 할 때 왼쪽 골반이 이렇게 닿는 느낌으로.
네.
자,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 골반. 그렇죠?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왼쪽 골반. 그렇죠? 그리고 피니쉬는 떨어져도 됩니다. 살짝 이렇게. 그러면 허리에도 무리한 통증이 생기지가 않고, 네, 편하게 스윙을 하실 수 있겠죠?
아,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피니쉬 동작만 남았습니다. 스윙의 꽃이다 라고 불리는 우리 피니쉬 동작. 교수님들 여기에서 혹시 또 뭔가 허리에 무리가 가는 동작은 없을까요?
저도 사실은 프로님들처럼 예쁘게 치고 싶은 욕심이 많아서 그렇게 예쁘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허리가 조금 부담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박지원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프로들처럼 예쁘게 피니쉬를 잡으려고 하는 여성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뭐 레슨도 그렇게 요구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그렇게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피니쉬를 하다 보면은요, 허리에 무리가 굉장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척추각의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임팩트까지만 해주시고요. 그리고 피니쉬 때는 이렇게 일자로 서주시는 게 허리에 무리가 덜 가는 피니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박지원 교수님께서 여성분이시니 프로님하고 같이 좀 좋은 자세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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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피니쉬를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또 뭐가 있을까요?
사실 좀 예쁘게 하고 싶은 욕심이 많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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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휘어져 있는 예쁜 피니쉬를 하고 싶어서 하셨죠. 그렇지만 요즘에는 백스윙 하시고 다운스윙 때만 척추를 유지를 하시고 그 다음까지 이렇게 유지를 하지는 않고요.
네, 네,
임팩트 후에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워주는 피니쉬를 해주셔야지 이 통증의 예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박지원 교수님이 다시 한번 저랑 피니쉬를 잡아볼 거예요.
네.
백스윙, 그렇죠. 다운스윙, 피니쉬 좀 더 세워져 있는 느낌으로.
아, 네.
그래야지 지금 어떠세요?
지금 좀 편해요.
그렇죠. 허리가 좀 편하죠?
네, 예.
이렇게 혼자서 다시 한번 연습 스윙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죠. 좀 더 펴주세요. 그렇죠. 그렇게 해요. 네.
네, 지금까지 세 화에 걸쳐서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그리고 다운스윙, 또 피니쉬까지 골프의 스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골프는 하체로 몸을 지탱한 뒤에 척추를 중심으로 회전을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잘못된 스윙을 지속할 경우에 척추 균형이 무너지고 자세가 변형될 수 있으며 부상으로 인해 영구적인 손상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방법으로 부상을 예방하며 스윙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리를 최대한 지키면서 골프를 칠 수 있는 팁 좀 말씀해 주실까요, 프로님?
팁이라면, TV를 보고 프로들의 스윙을 따라하지 말자. 뭐 따라하기도 힘들지만 그렇게 노력도 하지 말자. 우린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상하체가 분리된 프로들의 스윙을 따라하게 되면 허리 통증을 느끼게 되니까는요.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이라면 내 몸 상태를 알고 적당히 하체와 상체를 써가면서 스윙을 하자. 이렇게 간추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저희 척추외과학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